세상에 없던, 세상이 기다리던 바로 그 사이드미러 와이드뷰의 탄생. 이제 더 이상의 사각지대는 없다. 운전자의 마음을 아는 신개념 사이드미러 와이드뷰. 와이드뷰와 함께 이제 안전하고 새로운 운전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안전운전의 중요성. 그러나 제 아무리 주의를 해도 사고의 위험은 언제 어디서나 복병처럼 도사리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차선을 변경하다 교통사고가 나는 사례가 연간 63만 건, 한 해 평균 220명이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차선 변경 사고 가운데 약 60%가 운전자가 차량을 미처 보지 못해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룸미러나 사이드미러를 통해서도 볼 수 없는 영역, 즉 사각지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도 교통사고의 대부분이 사이드미러의 시야 미확보로 인한 교차로 접촉사고, 대형 버스의 경우 버스의 좌우측이나 뒤쪽으로 상대 차량이 가까이 다가오면 사이드미러로 보아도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가 생기는데, 특히 좁은 교차로에서 좌회전이나 우회전 시 버스의 좌우측으로 접근해오는 차량이 잘 안 보여 사고가 일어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이처럼 운전자의 눈에 보이지 않는 공간인 사각지대는 안전운전의 가장 큰 적. 사각지대를 줄이기 위해서는 사이드미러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특히 길고 넓은 각을 가질 수 있다면 안전운전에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조건 길고 무거운 초대형 사이드미러를 달고 다닐 수는 없는 일. 이제 여러분의 고민이 시원하게 해결됩니다. 당신의 차가 똑똑해집니다. 2006년 12월 세계 최초로 발명 특허를 획득한 와이드뷰. 와이드뷰는 간단한 스위치 조작만으로 몸체 길이를 조절하는 획기적인 자동 사이드미러로 안전성과 편리성 면에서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특히 유럽, 미국, 일본, 중국, 대만 등에도 PCT, 즉 특허 협력 조약의 기술을 출원할 만큼 세계가 와이드뷰의 품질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드라이빙 라이프에 놀라운 혁명을 일으킬 와이드뷰. 안전운전을 꿈꾸는 당신이라면 왜 와이드뷰를 선택해야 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 사각지대를 완전히 없앴습니다. 시동을 걸면 자동으로 작동하는 와이드뷰의 최대 길이는 70cm. 이로써 기존의 사이드미러보다 1.5배 이상 넓은 공간을 볼 수 있고 상하 좌우로 45도의 충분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두 번째, 운전자의 피로를 감소시켜줍니다. 버스나 트럭 등 대형 차량 운전자는 사이드미러를 보기 위해 항상 긴장하고 머리와 어깨를 크게 움직여야 합니다. 이로 인해 운전자는 피로가 누적되고 이것이 졸음운전으로 이어져 자칫 대형 사고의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와이드뷰는 운전자가 눈동자만 움직여도 넓은 공간을 볼 수 있게 제작되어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세 번째, 좁은 공간에서의 주차도 불편이 없습니다. 늘었다 줄었다 몸체의 크기가 자동 조절되므로 협소한 주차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으며 시동을 끄면 자동으로 사이드미러가 원위치되게 설계되어 있어 운전자의 실수로 인한 접촉사고나 사이드미러의 파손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제품의 설치와 사용이 간편합니다. 와이드뷰는 차량의 구조 변경 없이 현재 차량 사이드미러와 1대1 교체가 가능하므로 편리합니다. 또한 버스 자체의 공압으로 동력을 공급받으므로 전후 이동 시 별도의 추가 동력 장치가 필요 없고 작동 스위치 역시 차내 자체 24V의 전원을 이용합니다. 뿐만 아니라 초기 설치 시 차량의 특징에 따라 맞춤 설치를 해드립니다. 특히 운전석보다 넓고 큰 컨테이너나 트레일러로 인해 측면과 후면의 시야각이 그 어떤 차량보다 좁은 대형 트럭의 경우 운전석과 트레일러의 특성을 고려 가장 넓은 시야각이 보장되도록 사이드미러의 부착 각도를 최적으로 조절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세련된 디자인으로 차량의 품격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현대적 감각의 심플한 디자인은 물론 운전자가 원하는 색상으로 제작이 가능하여 운전자의 미적 감각을 돋보이게 합니다. 여섯 번째, 품질 대비 저렴한 가격을 자랑합니다. 외국 버스에 주로 사용되는 고급 사이드미러의 대명사인 일명 더듬이 미러의 가격은 160만 원대. 그러나 와이드뷰는 100만 원대라는 합리적인 가격을 자랑합니다. 또한 저렴한 가격임에도 자유자재로 사이드미러의 길이를 조정할 수 있어 한번 설치하면 고정되어 움직이지 않는 더듬이 미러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개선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기존 더듬이 미러의 또 다른 문제인 떨림 현상까지 확실하게 보완했습니다.
이 가격에 이렇게 멋진 사이드 미러를 장착한다는 게 믿기지 않는데요. 외국의 멋진 관광버스가 부럽지 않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상상하든 상상 그 이상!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을 꿈꾸는 여러분께 최상의 만족을 드립니다. 당신의 차량을 빛내줄 스포트라이트 와이드뷰. 와이드뷰를 선택하는 순간 당신의 사랑스러운 차량의 품격이 올라갑니다. 당신의 자부심도 함께 올라갑니다.